안녕하세요. 허니아트의 허니입니다. 인체 드로잉 육. 왜 인체 드로잉이 필요한가? 오늘날 우리가 현대미술이라 일컫는 것은 모든 미술사조가 그렇듯이 기존 미술사조에 대한 불만에서 탄생된 것이다. 훌륭한 미술가가 되기 위해서 꼭 자연을 사실적으로 관찰하고 정확하게 묘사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 현대의 많은 작가들은 그런 교육을 받지 않고 성공한 경우도 많다. 그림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이라면 자연을 관찰하고 감성을 키워야 사물에 대한 깊은 통찰력이 생기고 묘사력도 향상된다. 보지 못하면 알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 표현하지 못한다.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는데 나는 이 말을 들으며 소름이 끼쳤다. 사십 년이 넘게 그림을 그려온 화가이지만 내가 그 주제의 내용들을 잘 모르면서 그림을 그려온 것은 없는지, 나름 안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지금 보니 잘못 알고 있었던 것들이라 생각하면 등줄기에 땀이 흐른다. 그림은 취미로 배우는 분이나 화가 지망생도 자연을 잘 관찰하며 보고 깊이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다. 미술을 배우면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된다. 그것은 모든 사물들을 깊이 있게 관찰하면서 본다는 것이다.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면 자연과 인간을 깊이 있게 관찰하고 표현하는 것이야말로 미술의 가장 기초가 되고 완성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일. 그 중에서 사람을 깊이 있게 관찰하고 그리는 것으로 쉽게 접할 수 있는 것이 인체 드로잉 중에 크로키이다. 크로키는 영어로는 스케치인데 종이와 연필만 있으면 되니 준비물도 간단하고 인터넷 유튜브에서 뉴 마스터 아카데미 등 여러 곳에서 모델 사진을 제공해주는 곳이 있어 모델 구하기도 쉽다. 이. 손발 그리기. 인체를 표현할 때 손발 그리기가 어렵다고 이야기한다. 손은 움직임과 보는 각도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감정이 보인다. 그만큼 변화무쌍하고 다채롭다. 자기 손을 모델로 해서 늘 그려보는 습관을 들이면 좋다. 삼.
주변의 사물을 그리는 것, 창밖의 풍경이나 책상 주변의 사물들, 가재도구 등 무수히 많은 주변 물건들을 그려보는 것도 많은 공부가 된다. 단 크로키만 너무 오래 지속한다면 좋지 않다. 더 깊이 있는 데생이나 채색을 하는 그림도 공부해야 좀 더 발전하게 된다. 사실주의 대가인 일리아 레핀은 그림을 끝까지 읽어내는 것은 그것을 똑같이 묘사해 봄으로써만 가능하다고 말하고, 예전의 화가들은 미술관에서 대가들의 작품을 모작해 보는 것이 가장 큰 공부라고 생각했다. 인상주의, 아카데미즘이란 전통적인 고전주의, 낭만주의, 자연주의, 사실주의 등 미술 선배들이 만들어 놓은 규범, 법칙 같은 해부학이나 원근법 등 그 틀 속에서 가르치고 배워서 선배들을 따라서 같은 스타일로 그리는 방식을 말하는데, 인상주의에 와서 그 방식이 파괴된다. 빛과 색채에 대한 혁명이 찾아온 것이 마네, 모네 등 인상주의 화파들에 의해서 야외에서 직접 대상을 보고 그리는 방식으로 빛과 색에 대한 인식의 대변환을 가져왔다. 그리고 현대미술에 와서는 아카데미즘을 배척하고 그 어떤 양식에도 얽매이지 않는 개성적인 그림을 요구한다. 본인도 전통적인 기법과 사고에서 벗어나 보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해 보는데 아직 큰 성과는 이루지 못한 것 같다.